아버지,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.
왜 그러냐? 뭐냐?
저는 왜 바보입니까?
네가 어렸을 때 아파트 오 층 베란다에서 떨어져서 바보가 됐다. <laughs>
그럼 아버지는요?
떨어지는 널 붙잡다가 같이 떨어져서 바보 됐지. <laughs>
그럼 할아버지는요?
밑에서 쳐다보다 니들 머리에 맞았다. <laughs>
아버지!
뭐냐?
고백할 것이 있습니다.
뭔데?
어제 제 친구가 야한 비디오를 빌려줬는데 제가 호기심에 그만 그 비디오를 보고 말았습니다.
음. 이 녀석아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런 야한 비디오를 보면 어떡하냐? 호기심이 많아도 그렇지 그런 야한 비디오를 본 네가 정말 부럽다. <laughs>
야, 이놈 애비야. 애가 잘못했으면 혼을 내야지. 이런 멍청한 녀석, 넌 이제부터 날 애비라고 부르지도 마라.
이장님.
아우, 왜 그래요? 아우, 왜, 왜, 왜 그래요? 근데 손주야, 그 비디오 제목이 뭐였냐?
예. 나 홀로 집에.
아이고 야해라. 아이고 야해라. <laughs>
너 뭐하냐?
엄마가 올 때까지 이거 다 설거지해 놓으라 그랬습니다.
이 바보야, 설거지가 그렇게 하는 거냐? 이리 줘봐라. 바깥도 닦아야지. <laughs>
이런 멍청한 녀석, 머리를 써야지. 머리를 한 번에 닦을 수도 있거든. <laughs> 니들 냄새가 난다.
아유, 맛있겠네.
아, 음, 맛있.
아, 짜증나.
뭐가 또 짜증났냐?
짜장면을 먹으려 그러는데 젓가락질이 잘 안 됩니다.
아, 바보 같은 놈. 그렇게 먹으면 되냐? 자, 봐라.
그럼요.
젓가락이 두 개 아니냐?
예.
양손으로 들고 이렇게 먹고 하잖아.
이거. 아.
이런 멍청한 녀석, 그건 대일이가 맞았다.
맞았습니까?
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 짜장면 이렇게 들어가지고
이, 미?
어.
쭉쭉 이렇게 올라오지 않, 안 끊긴다. 나오지 않냐? 이렇게 손으로 잡고. 맛있다, 맛있다.
할아버지, 저 짜장이 부족합니다.
어? 우리 귀여운 손주 짜장이 부족하냐?
예.
내가 내 짜장을 줄게. 자, 기다려라. 먹어라 내 짜장.
예, 감사합니다.
아버지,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.
왜 그러냐? 뭔데?
저는 왜 바보입니까?
네가 어렸을 때 너무 귀여워서 내가 둥둥 하다가 떨어뜨려서 바보 됐다.
그럼 아버지는요?
떨어지는 네 머리에 맞아서 바보 됐지.
그럼 할아버지는요?
낮잠 자다 니들한테 깔렸다.
아버지, 어제 못 볼 걸 보고 말았습니다.
왜 그러냐? 아니 뭘 봤는데?
어제 응? 옆집 누나가 옷 벗는 걸 보고 말았습니다.
아, 이 녀석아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그렇지 볼 게 따로 있지. 그런 걸 보면 어떡하냐. 이 나쁜 놈이 정말 부럽네.
야, 이놈 애비야.
네?
애가 잘못했으면 따끔하게 혼을 내야지. 내가 너를 어려서부터 그렇게 가르쳤다.
<laughs>
근데 아버지, 어제 옆집 누나 보니까 응?
왜 그러냐?
등에 이상한 띠가 있던데요.
봤냐?
네, 근데 그게 뭐예요?
그건 말이다. 허리띠다. <laughs> 하체가 무지하게 긴가 보다.
근데 등뿐만 아니라 어깨에도 이상한 띠가 있던데요.
이생은 그건 말이다. 멜빵이다.
아버지,
아, 왜 그러냐?
어제 정말 짜증나는 일이 있었습니다.
아니 우리 아들을 누가 짜증내게 했냐?
우리가 어제 공원에 놀러 갔지 않습니까?
그랬지.
근데 제가 큰 볼일이 급해서 화장실에 갔는데 어떤 사람이 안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해가지고 제가 아주 죽을 뻔했습니다.
다음부터는 일찍 일찍 나온다.
아버지였습니까?
미안하다.
그래가지고 제가 급해가지고 잔디밭에다가 몰래 이렇게 이렇게 실례를 하는데 어떤 놈이 경찰서에 신고를 해가지고 제가 경찰서에 끌려가서 반성문 쓰고 내 그놈 잡히기만 하면 따귀를 때려줄 겁니다.
살살 때려라.
할아버지였습니까?
그래, 내가 신고했지. <laughs>
넌 뭐하냐?
음료수가 먹고 싶은데 혀가 안 들어갑니다.
이 바보 같은 놈아 그렇게 먹으면 어떡한 줘봐라. 이거 여기 이렇게 따라서
이런 바보 같은 놈들. 니네는 테레비도 못 봤냐? 이 음료수는 눈으로 먹는 거다. 어, 왜 안 들어가냐?
눈이 배가 부른가 봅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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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어가네. 응? 그래, 나 빨대가 있었지. 빨대를 이용하면 된다.
어.
<laughs> 뭘 어.
<laughs>
이렇게 꺾고.
네. 맛있겠다.
니들도 먹고 싶냐?
네.
예.
아버지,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.
왜 그러냐? 뭐냐?
아버지는 왜 바보가 됐습니까?
네가 어릴 때 일이었다. 내가 유모차를 이렇게 끌고 가고 있는데 갑자기 트럭이 확 들이닥쳐서 내가 유모차를 밀고 그 트럭에 머리를 받쳐서 바보가 됐다.
아, 그럼 저는 그 유모차에 타고 있다가 다른 차에 치여서 바보가 됐군요.
그 유모차에 내가 타고 있어서 바보가 됐어.
그럼 저는요?
넌 태어날 때부터 바보였다.
바보 같은 놈.
<laughs>
아버지, 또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.
왜 그러냐? 아, 뭐냐?
저는 제 돌잔치날 실, 쌀, 돈, 연필 중에 뭘 잡았습니까?
너는 내 멱살 잡았다. <laughs> 아, 근데 아버지, 응? 저는 제 돌잔치 때 뭘 잡았습니까?
넌 사람들이 신동이라 그랬다.
어?
그 수많은 것 중에 쥐잡았다.
예? <laughs>
아버지, 오늘 학교에서 정말 재미난 일이 있었습니다.
왜 그러냐? 응? 아이, 같이 웃자 뭐냐?
제 짝꿍 영숙이 있지 않습니까?
어, 어?
제가 영숙이 치마를 아이스케이크 했습니다. <laughs>
아, 이 녀석아, 그게 뭐가 재미난 일이냐? 여자친구만 이렇게 감싸주지는 못할 망정 아이스케이크 아이스케이크 하는 네가 정말 자랑스럽다. <laughs>
야, 이놈 애비야. 애가 잘못했으면 네가 모범을 보일 망정 그게 뭐하는 짓이냐. 네 애미가 너를 얼마나 힘들게 하는 네 애미 생각하니까 눈에서 자꾸 눈에서 자꾸 눈곱이 끼나.
자꾸 자꾸.
아,
할아버지, 할아버지가 좋아하시는 과자 사왔습니다.
아, 음, 음, 음.
이 녀석아, 할아버지는 단 음식 드시면 안 된다.
아,
<laughs>
단 거는 제가 다 제거했습니다. 드십시오.
내가 그렇게 얘기했잖니 이놈아. 밑에 아직 남았다. 아버님,
역시 역시 우린 화목한 가정이야.
아, 왜 못합니다.
아, 눅눅하다.